안녕하세요. 육 학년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사회 수업 시간입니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세계 속의 우리나라 경제 소단원의 첫 시간, 나라와 나라 사이의 경제 교류, 즉 무역을 하는 까닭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와 무역을 많이 하는 나라들, 또 우리나라는 주로 어떤 물건들을 수출하고 수입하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시간 마지막쯤에 선생님이 이번 시간에는 교과서 진도에 앞서 국가 간 교류와 관련된 어려운 용어들을 먼저 알아보겠다고 했었죠. 선생님이 지난 한 주간 많은 고민을 해봤는데 어, 무역에 대해서 처음 배우는 여러분들에게 어려운 용어들을 먼저 알려주는 것보다 여러 가지 사례를 통해서 무역에 대한 기초 개념부터 알아가는 것이 더 좋을 것 같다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교과서 진도대로 수업을 하기로 했습니다. 어, 무역과 관련된 내용을 공부하면서 필요한 용어들은 그때그때 이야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다른 나라와의 경제 교류 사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의 학습 순서입니다. 다른 나라와의 여러 가지 경제 교류 사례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서 가장 먼저 우리 실생활에서 만나는 다양한 물건과 서비스의 교류 사례들을 찾아볼 거고요. 실제 신문 기사들도 찾아보고 분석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 우리나라와 긴밀한 경제 교류 관계를 맺고 있는 한 나라. 그런데 흔히 들어본 미국, 중국, 일본 이런 나라들이 아니라 낯설지만 의외로 긴밀한 관계를 맺고 있는 어떤 나라와의 교류 사례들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다음엔 경제 교류를 하는 방법 중 하나인 자유무역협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마지막으로 우리나라가 세계 여러 나라와 맺고 있는 교류 관계가 어떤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이십구 쪽으로 갑니다. 우리나라가 정말 많은 나라들과 무역을 하고 있다 하는 사실, 평소에는 실감이 잘 나지 않지만 사실 우리 주위를 조금만 둘러봐도 그 사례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어, 대형 할인점으로 가볼까요? 교과서 백이십구 쪽에 대형 할인점 매장 진열대 그림이 있습니다. 어, 팝콘도 있고요. 커피, 곰인형, 그릇, 신발, 타이어, 그리고 의자. 정말 많은 상품들이 진열되어 있네요. 어, 여기서 새로운 용어, 사실 들어본 적은 다들 있을 텐데 정확한 의미는 잘 몰라서 늘 헷갈려서 마구 섞어서 쓰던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 바로 원산지와 생산지. 먼저 원산지 보겠습니다. 원산지란 어떤 물건의 재료를 생산한 곳을 의미합니다. 어, 마트에 파는 팝콘의 예를 들어볼까요?
팝콘은 뭘로 만들죠? 그래요. 옥수수로 만들죠. 팝콘의 재료가 되는 옥수수가 미국에서 자란 옥수수라면 이 팝콘의 원산지는 미국이 됩니다. 다음 생산지요. 생산지란 원산지에서 가져온 재료를 공장 등에서 가공해서 최종적인 제품으로 만든 곳을 의미합니다. 아까 미국산 옥수수를 수입해 와서 우리나라 공장에서 땡땡 팝콘으로 만들었다면 이 팝콘의 생산지는 대한민국이 되겠죠. 매장 진열대에 있는 다른 상품들도 하나씩 살펴보면서 원산지와 생산지를 따져볼게요. 어, 커피는요. 커피나무의 열매를 말리고 볶아서 만든 원두를 갈아서 뜨거운 물에 우려 먹는 것이 커피죠. 그런데 이 커피나무는 우리나라에서는 기후가 맞지 않아서 재배가 잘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커피 전량이 외국에서 수입되죠. 교과서 그림에 나온 커피는 브라질이 원산지이자 생산지네요. 그럼 이 커피는 브라질에서 재배된 커피나무 열매를 수확해서 말리고 볶아서 원두로 가공해서 포장지에 담은 채로 우리나라에 수입이 되었다라는 의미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곰인형과 신발도 원산지와 생산지가 같다고 합니다. 곰인형과 신발도 각각 중국 그리고 베트남에서 재료 상태에서부터 최종 모습인 곰인형 그리고 신발로 완성된 채로 우리나라에 수입되어 들어왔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그릇 볼까요? 그릇은 원산지, 생산지가 모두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 흔히 Made in Korea라고 하죠. 이 그릇의 원료가 되는 흙도 우리나라 흙, 이 흙을 빚어서 구워내서 그릇으로 만든 곳도 우리나라다, 이런 뜻이 됩니다. 말 그대로 국산품이네요. 다음 바퀴와 의자 보겠습니다. 자동차 바퀴, 타이어의 원료가 되는 고무. 사실 타이어에 들어가는 고무는 고무나무에서 채취되는 천연고무, 그리고 원유를 가공해서 만드는 합성 고무 모두 들어간다고 하네요. 그런데 교과서에 나온 예시는 말레이시아에서 온 천연 고무를 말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말레이시아에서 수입해온 이 천연 고무를 가지고 우리나라 타이어 공장에서 가공해서 타이어로 만듭니다. 의자를 만드는 재료인 나무, 원목은 임업자원이 풍부한 캐나다에서 수입해 왔지만 그 원목을 가지고 의자로 만들어낸 것은 역시 우리나라의 공장에서네요. 이렇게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여러 가지 물건들은 그 고향이 참 다양합니다. 좀 더 찾아볼까요?
원산지 및 생산지 표기법에 따라서 우리 주변의 대부분의 것들에는 그 원산지나 생산지가 반드시 적혀 있습니다. 자료 수집을 위해서 선생님이 지금 입고 있는 티셔츠를 벗어서 방금 사진을 찍어봤습니다. 의류의 생산지는 옷 속에 있는 이런 라벨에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이 티셔츠는 스리랑카라는 나라에서 왔네요. 그리고 이 사진은 선생님이 학교 급식에 곁들여서 즐겨 먹는 고추장인데 이런 가공 제품들은 제품의 포장지나 겉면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재료들이 호주에서, 미국에서, 중국에서, 그리고 국산도 있네요. 참 여러 나라에서 온 다양한 재료들을 섞어서 고추장이 만들어졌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선생님이 근무하는 학교의 이번 달 식단표를 한번 가져와 봤어요. 학교 식단표를 자세히 본 친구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구석을 잘 살피면 역시 원산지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의무사항이라고도 되어 있네요. 대부분 식재료는 국내산이고 황태포만 러시아산이다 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음식점에서 만들거나 판매하는 음식의 식재료 또한 그 원산지가 메뉴판에, 학교 급식은 식단표에, 그리고 급식소 한쪽 벽에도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을 본 적이 있을 겁니다. 어, 여러 식당에서도 쉽게 찾아볼 수 있을 거예요. 이런 물건뿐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 분야에서도 세계 여러 나라와 교류하고 있습니다. 교과서는 백삼십 쪽입니다. 우리나라와 몽골이 의료 서비스 분야에서 교류 협력을 확대하자는 협약을 맺었다는 소식을 전하고 있네요. 보도 내용에 따르면 이러한 교류를 통해서 몽골의 의료 환경이 개선되고 또 한국에서 치료받은 몽골인 환자들이 멀리 몽골에서도 원격으로 치료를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하네요. 다음 사례 보겠습니다. 한국 게임 수출 첫 사조 원 돌파라는 소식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우리 한국의 컴퓨터 게임 그리고 모바일 게임이 중국뿐만 아니라 일본, 북미, 유럽 지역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고, 여기서 북미는 북아메리카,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나라들을 말합니다. 북미, 유럽 지역에서도 큰 인기를 끌고 있고, 이 게임 산업의 수출액은 방송, 영화, 음악 등 모두 합친 문화산업 전체 수출량에서 오십오 퍼센트나 차지한다고 하네요. 어, 선생님은 게임을 잘 안 해서 몰랐는데 우리나라 게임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선생님이 찾아온 다른 사례들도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바로 한국 드라마. 요즘에는 코리아에 K를 붙여서 K드라마라고도 하죠. 이 K드라마가 세계 여러 나라에서 시청률 일 위를 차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수출액 또한 매년 증가하고 있다는 것도 볼 수가 있네요. 기사에 정말 다양한 우리나라 드라마들이 언급되고 있고, 특히 일본에서는 사랑의 불시착이라든지 이태원 클래스 이런 드라마들이 인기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선생님이 실제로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에 미얀마라는 동남아시아 나라에 여행을 다녀왔었는데 그 나라 어딜 가나 티비에 사랑의 불시착 드라마가 미얀마어 자막을 달고 나오고 있고요. 어, 드라마 속 명장면에 이렇게 설레하는 많은 젊은이들의 모습을 쉽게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지금 미얀마에서 군사 쿠데타가 일어나고 또 잃어버린 민주주의를 되찾기 위해서 많은 미얀마 국민들이 희생당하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들려오는데 하루빨리 미얀마의 민주주의와 평화가 다시 찾아오기를 기도해 봅니다. 어, 다시 우리 이야기로 돌아와서 이렇게 전 세계에서 K드라마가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 효과가 의외의 다른 분야로도 확산되고 있다고 해요. 한번 볼까요? 우리 한국 드라마를 본 외국인들이 고추장을 그렇게 사 먹는데요. 고추장뿐만 아니라 각종 소스들, 양념치킨 소스, 떡볶이 소스, 심지어 불닭 소스까지도 역대 최고치로 해외로 팔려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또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 있었죠? 그 드라마에 나왔던 음식들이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라볶이, 쌈장, 부대찌개 이런 음식들을 찾는 외국인들도 참 많다고 합니다. 드라마와 음식, 전혀 관계가 없어 보이는 것들이 이렇게 서로 영향을 미치면서 해외로 뻗어나가고 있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어떤 나라와의 경제 교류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나라는 지구 저 반대편 남아메리카에 위치한 콜롬비아라는 나라입니다. 많이 낯선 이름의 이 먼 나라와도 우리나라는 많은 교류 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땡땡 신문 한번 볼게요. 교과서 백삼십일 쪽입니다. 세계 최고의 커피와 초콜릿, 콜롬비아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콜롬비아는 커피를 재배하는데 적합한 조건을 가지고 있어 품질 좋은 커피를 생산하고 또 카카오 또한 품질이 좋아서 콜롬비아산 초콜릿도 아주 맛있다고 하네요. 또 콜롬비아는 원유 수출국이고요. 이천십육 년에 우리나라와 자유무역협정이라는 것을 맺었다고 하네요. 이 자유무역협정이 뭔지는 조금 뒤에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고요. 어, 그리고 최근 들어서 콜롬비아에서 우리나라 한국산 자동차가 큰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합니다. 다음 기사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커피를 엄청 마신대요. 그래서 십 년 동안 국내 커피 시장이 말 그대로 폭풍 성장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은 미국의 보호무역 정책과 중국 자동차 업계의 성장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하네요. 어, 보호무역이라는 말은 다음에 자세히 알아볼 거고요. 아무튼 우리나라 자동차는 일부 몇몇 나라에만 수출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좀 더 다양한 나라에 자동차를 수출해야 되겠다라는 내용의 기사였습니다. 자, 그럼 이 두 기사에서 알 수 있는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 우리나라와 콜롬비아는 어떤 경제 교류를 하면 좋을까요? 우리나라는 콜롬비아로 자동차를, 콜롬비아는 우리나라로 커피나 카카오를 수출하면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교류가 되겠네요. 또 콜롬비아가 원유 수출국이라고도 하니까 우리나라가 콜롬비아에서 원유도 수입해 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우리나라가 콜롬비아로 수출하는 물건들을 살펴보면 주로 우리의 기술력으로 만들어내는 제품들이고, 콜롬비아가 우리에게 수출하는 품목들은 주로 천연자원이나 농축산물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와 저 멀리 있는 콜롬비아가 활발한 경제 교류를 하게 된 것은 아까 기사에도 나왔었지만 이천십육 년에 맺어진 두 나라 간의 자유무역협정 덕분인데요. 이 자유무역협정이란 무엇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는 백삼십이 쪽 보면 되겠습니다. 자유무역협정이란 영어로 Free Trade Agreement, 줄여서 에프티에이라고 하는데, 나라 대 나라로 서로 물건이나 서비스를 교류하는 데 있어서 나라마다 달라서 생길 수 있는 세금이라든지 법, 제도 등의 문제를 줄이거나 없애기로 약속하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나라 간의 무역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관세라고도 하는 세금 문제인데, 협정을 맺은 두 나라끼리는 이런 세금이 부과되지 않도록 관세를 없애는 것입니다. 무역에서 발생하는 세금, 즉 이 관세에 대해서는 다음 기회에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이천이 년 칠레와의 첫 에프티에이 협정 체결 이후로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여기 지도에 나와 있는 전 세계 오십구 개국과 이 에프티에이 자유무역 협정을 맺고 있습니다. 어, 미국, 캐나다도 보이고요. 중미, 그러니까 중앙아메리카 지역의 여러 나라들, 그리고 아까 공부한 콜롬비아도 보이고 처음에 언급했던 칠레도 보이네요. 어, 그리고 반대편으로 가보면 유럽연합의 나라들 보이고요. 유럽연합에 속하지 않은 다른 다양한 유럽의 나라들도 보입니다. 그리고 아시아의 여러 나라들도 보이고, 어, 그 중에 저기 동남아시아 국가연합, 아세안 이렇게 적혀있는 나라는 동남아시아에 있는 여러 나라들을 뜻합니다.
우리나라는 전 세계의 많은 나라들과 에프티에이를 맺고 있으면서 이 나라들과 보다 자유롭고 편리하게 경제 교류, 그러니까 무역을 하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교과서 백삼십이 쪽 상단 보겠습니다. 이렇게 각 나라의 특징을 살려서 활발하게 경제 교류를 하게 되면 서로에게 도움이 됩니다. 지난 시간에도 무역을 통해 얻은 경제적 이익을 공부하면서도 언급했었지만 우리나라는 우리의 발전된 기술과 좋은 물건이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로 판매 시장이 확대돼서 즉 수출을 하게 되고 그로 인해 큰 이익, 외화를 벌 수 있게 되죠. 또 우리나라에 필요한 자원, 물건, 기술, 그리고 노동력까지도 수입할 수가 있습니다. 교과서 백삼십이 쪽에 있는 지도 예시를 한번 살펴볼게요. 콜롬비아와의 교류 관계는 앞에서 살펴봤었고요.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에서는 우리나라의 티비나 휴대전화를 수출합니다. 반대로 우리나라의 부족한 철광석을 오스트레일리아로부터 수입해오죠. 열대우림, 넓은 숲을 가진 인도네시아에서는 나무, 원목을 수입해오고요. 우리나라의 석유화학 공장에서 만들어진 석유 제품을 인도네시아로 수출합니다. 중동지방의 카타르 볼까요? 내년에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이 개최되는 나라죠. 어, 무사히 잘 열릴지 코로나 때문에 잘 모르겠네요. 아무튼 이 카타르에서는 천연가스 같은 자원을 수입해오고 또 아까 호주에서 수입해왔던 철광석으로 만들어낸 각종 철강 제품들을 이제 카타르로 수출합니다. 또 이 카타르는 사막이 많은 나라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건설회사들이 많이 진출해서 이 카타르의 사막 지역을 개발하는 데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한편 이러한 경제 교류는 서로가 도움을 주고받는 동시에 세계 시장에서 경쟁을 벌이기도 합니다. 교과서는 백삼십삼 쪽입니다. 특히 같은 종류의 물건을 생산하는 나라들끼리는 치열한 경쟁이 벌어지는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휴대전화, 전자기기, 자동차 시장에서 다른 나라의 기업들과 항상 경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각 나라의 기업들은 항상 고민하고 노력해서 결국에는 모두가 함께 발전하게 되는 거죠. 자, 오늘 우리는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와 어떻게 경제적으로 교류하고 있는지 실제 사례들을 중심으로 살펴봤고요. 자유무역협정 에프티에이라는 것에 대해서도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나라와의 경제 교류가 우리 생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우리 육 학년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